이야말로 완벽했죠? 한 번에 갈까? 원래 한 게 없는데? 아니다, 아니다. 그 던지기 한 애들 다 희생했죠? 너희 희생은 영원히 잊히지 않을 거야. 내가 녹화해놨거든. 자, 다시 갈게요. 용암의 선율. 오! 불카누스.
<laughs> フロンのやつめ、今頃は虫の息である。
얘는 천사인지 악마인지 가끔 헷갈려.
くだらぬ 羅針を なければ長生きできたものを。
일단 얼굴은 천사가 아니죠. 굉장히 강직해.
<laughs> 愚かなやつめ。
저 눈썹 봐, 눈썹. 어? 눈두덩이 보라고. 저게 천사의 눈두덩이야?
しかし、これで我が計画を邪魔する者はいなくなったというわけだ。な、なんだ、ペンダントから光が。うわあ、熱い、熱すぎる。
핫해, 핫해.
ええ、 こんなものもう用なしだ。
어, 뭐야?
捨ててしまえ。いて。
어? 중간 보스! 아, 바이어스인데, 우리 라하르가 이 바이어스를 잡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誰ですか、こ んなものを投げたのは。
중간 보스.
危ないじゃありませんか。おや、綺麗なペンダントですね。おお、これはラッキーです。
갑자기 등장했어.
きっと日頃からいい子にしている私に神様がプレゼントしてくれたのでし ょう。
뷰티 남작에게. 뷰티 뷰티하죠? 저 찰랑거리는 머리를 좀 봐.
ああ、ありがとう、神様。
감사.
アホか。神に感謝する悪魔がどこにいる。
この私をアホ呼ばわりする無礼者はどこの誰ですか。
나다.
俺様だ。
おお、今日はなんと幸運な日で しょう。
야, 누구한테 라이벌이라는 거야, 이 건방진 자식아.
我がライバルと 再び相まみえることができるとは。
나는 왕위의 정통 계승자. 너는 이름 없는 중간 보스. 건방진 것.
おい、待て。いつから俺様とお前はライバルになったのだ。
허접하게.
あ、中ボスじゃん。中ボスのくせに まだ生き てたんだ。
중간 보스다, 중간 보스! 중간 보스 아니야, 중간 보스! 소근소근.
人を勝手に殺すもんじゃありません。それに私の名前はビューティー男爵。
あ、そのペンダントは。
おや、これはこれは可憐なマドモアゼル。このペンダントがどうかしま
순식간에 오해를 사게 됐죠.
お願いです。返してください、中ボスさん。
중간 보스의 사기꾼의 도둑놈.
それは私のものなのです。
くさだから私の名はビューティー男爵。
それがないと困るんです。お願いし ます。
이름은 중요하지 않다. 내놔라, 펜던트.
い、いくら可憐なマドマーゼルの頼みでも、それは無理な相談ですね。このペンダントは私が拾ったもの。ですから、これは私のものなのです。
그래, 그래. 그럼 정정당당하게 뺏어주겠다.
うわぁ、殿下と同じぐらい自分勝手な理屈をこねるやつがいる。
들어와라.
うるさい！あんなやつと一緒にするな！
い、いけません。そのペンダントは、よこしまな心を持つ者に罰を与えるので す。
아, 그래서 아까 불카누스가 따, 뜨겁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사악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뜨겁다고 했나봐.
早く離さない。
그 약간 그거 프론을 어떻게 해보겠다는 그 계략 때문에, 그쵸?
天罰が。あれ。
어? 뭐지?
どうしたのだ？あいつに天罰が下る予定ではなかったのか？
え、ええ、そのはずなんですが、おかしいですね。かしら？
아, 야, 아, 야! 너무 경박스럽잖아.
残念でし たね。
젠틀한데, 젠틀하게 웃어야지.
心なる天罰など下るはずがないのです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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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젠틀하게.
この美しき心こそ我が名の由来。その名もビューティードアン爵。
黙れ！お前の名など中ボス で十分だと。
덤벼, 중간 보스. 말이 길다.
そんな口を叩けるのも今のうちです。私をただの中ボスと侮っていると後悔することになりますよ。
들어와, 빨리 그냥. 말이, 야, 말이 길다, 진짜.
中ボスって認め た。
빨리 들어와라.
シャーラップ！二度と私を中ボスなどと呼べぬようコテンパンにして差し上げましょう。
그래.
あなたたちに敗れて以来、屈辱を糧に肉体を極限まで鍛 え上げ編み出したる この必殺 技。
어, 뭐야. 레벨 좀 올렸나 보다. 스킬 좀 배웠나 본데?
さあ、おくらいなさい小僧。
꼬마? 꼬마라고 했냐, 너 지금? 이 왕이 정통 계승자에게 꼬마? 넌 뒤졌다, 넌. 어딨어? 내 몇이야? 십칠? 조금 높네? 잠깐만. 일단 여기 다섯 마리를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
자, 라하르 이동. 방어. 돈주왕 이동. 방어. 에트나는 여기. 어? 애시드도 이동할게요. 얘는, 아, 일단 이렇게 갈게요. 봐봐봐, 다섯 방. 너 혼자 왔어? 잡힐 텐데? 자, 이렇게, 이렇게. 아, 잠깐만. 자, 이렇게. 이거 한 방 때리면 거의 백몇 때릴 건데, 약한 놈부터 때리자. 애시드 먼저 때리고, 에트나 때리고, 돈주왕 때리고. 가자. 아, 회복까지 시킬걸. 전투 종료하지 말고 공격 개시만 해서 회복까지 시킬걸. 백이십이,
死ね。
백사십사, 연계, 돈주왕, 에트나. 빵. 메시지? 오죠? 온다, 온다, 씨. 한 번에 오네. 좀 무섭다. 피가 좀 단 것 같은데? 자, 사랑의 힘.
神様、力をください。
치카라오 쿠다사이! 오케이. 이거는 돈주왕이랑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를 한일자배기 하고 안 되는구나. 아, 좀 애매, 애매한데 이게 좀 다굴 맞을 것 같은데? 음, 기다릴까 좀? 일단 이렇게 하자 그러면. 흥차배기. 아, 이것도 애매하네. 다 애매하게 돼 있네. 이렇게 하면 좋긴 좋은데 라하르가 너무 고립이 되기 때문에. 잠깐만. 일단 돈주왕 가. 넌 잡을 수 있지. 팔십이지. 때리고. 아, 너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브루튼릭. 이렇게 좀 약한 애를 앞에 내보내면 걔를 좀 때리려고 애들이 오거든요? 손이 가자. 이렇게. 이렇게. 아, 방어 안 했다. 방어 해놓을걸. 툭, 툭.
어? 굉장히, 굉장한 렙업을 했네. 아, 연계를 좀 잘 쓰면, 연계를 좀 잘 쓰면은, 좀 그게 되겠다. 쩔이 되겠는데, 쩔? 잠깐만. 격투가 어디 갔어요? 잠깐, 잠깐 한눈판 사이에 격투가 없어졌네? 토론 왜 맞았대? 자, 중간 보스가 내려왔는데, 음, 일단 이건 잡을 수 있잖아요? 그쵸? 아, 법! 법 맞았구나. 여기로 와. 허리케인 슬래시, 돈조왕, 회전창, 그리고 애시드가 잡을 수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자. 자기도 힐 하나? 빡! 빡! 백삼십일. 어, 잡겠다! 빠바방! 아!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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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하르 연계해주지. 라하르 연계했으면 잡았는데.
神様、力をください。
아, 자기 힐 안 하네. 어? 한 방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사십사? 생각보다 조금밖에 안 채우네. 온다, 온다. 와, 이게 새 스킬이야? 좀 세다. 인정. 어? 개세네. 애들이 이제 레벨이 높으니까 스킬을 좀 되게 강력한 걸 많이 쓰네. 삼십오, 이, 십오, 백육십오. 이건 잡았죠. 잠깐만. 음, 제 생각엔 이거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생각. 잠시만요. 얘를 좀 이동시켰으면 좋겠는데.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라하르가 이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삼십오라.
やろめ。
아, 진짜! 왜 이렇게 약해? 두 마리 한 번에 잡는 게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 돈주왕은 내려가서 이거 잡아. 자, 이렇게.
くぞ。
가방. 좋았죠? 반격? 좀 애매한데, 이거? 힐러가 없어서.
そこです。
아, 와, 씨. 한 방이네. 개세네. 좀, 이거 좀 망했는데? 일단은, 일단은, 시간을 끌어줄 애가 필요해요. 포이닉스. 아, 여기가 있을게. 방어. 이거를 잡자. 아이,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되나? 여긴 되겠지? 설마? 그죠? 백구인데 백구 못 잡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가있자. 그리고 그렇지. 오! 밥! 밥!
死ね。
잡았고, 아래에 있는 애들이, 그렇지. 한 명 갔죠? 아, 이거는 잡혔다. 네. 네, 여기가 문제인데, 이제. 여기가 문제거든요? 칠백칠십육인데, 에스피 없어서 그냥 일반 몹처럼 잡을 수 있긴 해요. 가장 강력한 걸로 딜합시다. 하고, 이렇게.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못 오게, 못 오게. 중간 보스만 없으면 나머지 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에이치피 물량 먹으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졸로 가네. 자식.
자, 이렇게 극딜을 해줍시다. 극딜. 하나만, 하나만 잡으면 돼. 중간 보스만 잡으면 돼. 아, 연계 이제 못 들어오겠네, 씨. 딜 센 거 보소. 십이. 오, 반격. 뭐야? 혼란이야? 특수기술을 못 쓰는구나. 그럼 아이템 써야지. 캔디. 아, 좀 위험한데? 못 깰 것 같은데? 망했다.
あれ？勝っちゃいましたね。
아, 이걸 지네. 이걸 져?
はは、こういう予定じゃなかったんですが。
이거 뭐야? 숨겨진 히든 엔딩이야?
私は強すぎる。そして 美しすぎる。
아, 여기서 죽네, 내가.
ああ、なんと罪深きことか。
내가 허접이었나?
彼らにはいずれ立ち直ってもらうとして、とりあえず。花よ木よ草よ、さあこの私の強さをたたえておくれ。ミュージックスタート。
아, 진짜 개꼴. 아, 진짜 개꼴 받네. 아, 진 것도 꼴 받는데. 자, 여러분, 디스가이아. 디스가이아. 엔딩. 엔딩 크레딧. 중간 보스가 결국 마왕의 정통 후계자를 잡고 마왕이 됩니다. 에이씨.
華麗なシルエット漂ったリズム気高き佇まいに誰もが
그래. 방심했다. 인정할게. 레벨업도 안 했고 파밍도 안 했어. 진짜 솔까. 아무것도 안 했다. 그냥 사실 그냥 들이댔어 사실.
너무하지 않니, 근데 솔직히? 어? 너희도 열 명이었니? 야, 나 솔직히 열 명인데, 어? 싸울 수 있는 애가 네 명밖에 없잖아. 어? 하, 빡쳐. 빨리 좀 끝나라, 크레딧, 제발. 아, 진짜 개빡치. 파밍을 좀 해야 되나봐. 어? 아니면 아이템을 좀 쓰던가. 내가 너무 다른 애들을 너무 안 키웠나? 아, 라흐르만, 아, 하긴 하나에 너무 올빵하면 안 되겠죠? 자, 제가 중간 보스와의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여기서 졌다고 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에 덱 잡고 다음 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넌 진짜 하, 방심한 거다 진짜로. 어? 으아, 내가 어떻게 지다니. 내가 지다니. 아, 졌다는 것보다 더 굴욕적인 건 엔딩 크레딧이 이 중간 보스 놈이라는 거야.